2025년 9월 14일 선포기도. 장자권의 절대 가치를 사모하라. 감사와 회개. 주여, 장자권이 하늘나라 상속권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장차 상속받을 천국에 대해 선명한 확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끝까지 붙잡아야 할 절대 가치가 무엇인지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내가 상속받을 하늘나라를 잊고 살아온 것을 용서하소서. 주여, 이 세상의 물질과 쾌락을 천국보다 더 사랑했던 것을 용서하소서. 주여, 영생을 위해 살기보다 육체를 위해서만 살아온 것을 용서하소서. 명령과 선포와 결단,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상속받을 하늘나라에 대해 무관심하게 만드는 사탄 마귀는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세상 재물이 제일인 것처럼 속이는 사탄 마귀는 떠나갈지어다. 나는 장자의 가치와 권세를 절대 가치와 권세로 누리며 살리라. 나는 이제부터 하늘나라 상속자답게 천국 중심의 삶을 살리라. 나는 세상 물질 때문에 절대 가치인 장자권을 잃어버리지 않으리라. 나의 본향 하늘나라는 온갖 보석으로 꾸며져 있다. 나는 이 땅의 보물에 욕심내지 않으리라. 나의 본향 하늘나라는 눈물과 고통이 없다. 나는 이 땅에서 슬픈 눈물과 온갖 고통을 정복하며 살리라. 나는 하늘나라에 내 모든 보배를 쌓아가며 살리라. 지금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은 때가 되면 모두 불타 없어질 것이다. 그러나 내가 장차 상속받을 새 하늘과 새 땅은 영원한 것이다. 나는 불타 없어질 세상 것에 더 이상 마음을 빼앗기지 않으리라. 나는 장차 상속받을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며 그 나라를 위해 최선의 삶을 살리라. 진정한 절대 가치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새 하늘과 새 땅에 있다. 나는 하늘나라의 상속자답게 천국을 사모하며 살리라. 아멘.